그만해. <laughs> 뱀 없어. 첫 번째 스팟입니다.
원래 미남한테 가는 거야.
야. 안녕하세요. 쥬프트TV 주피디입니다.
안녕하세요, 안 작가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백패킹하기 참 좋은 날씨예요.
맞아요.
올해 저희가 이 배낭 매는 모습 벌써 세 번째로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올해는 요런 모습을 좀 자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배낭 메고 자유롭게 떠나는 캠핑. 저희는 백패커들이 정말 많이 이용하는 캠핑장으로 그 숲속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사십 분 정도 도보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얼른 이 숲속길을 따라서 들어가 볼게요. 자, 갑시다, 안 작가. 와, 이제 여름이야, 여름 진짜.
네, 지나간다. 덥다.
땀이 뻘뻘 납니다. 오.
금방이네.
어, 뭐 사십 분은 아닌데 이거 한 이십 분이면은 들어오겠는데?
그러니까.
어, 부지런히 걸으면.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네. 아, 좋다. 금방 와.
금방이네.
음, 한 이십 분이면 오는 것 같아.
그러네.
금방 옵니다, 여러분. 이 샛길이 있어요. 계곡길 말고.
덥다, 이제. 완연한 여름이다.
어, 저기 보이네, 여보.
어, 오토 캠핑장.
두 번째?
여기.
아, 여기는 오토캠, 아, 이쪽은, 이쪽은 오토캠핑장. 저기가 백패킹 야영장. 다 왔습니다. 아, 깔끔하네. 매점도 있고. 자, 일단 티켓팅을 합시다. 우리 예약도 안 하고 왔어요.
백패킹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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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체해 드릴게요.
네. 아, 현금 결제할게. 어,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이거 물도 주시네요. 물. 생수. 저희가 아무데나 그냥 치면 되는 건가요?
예, 직접 그늘 쪽에 들어오셔서 원하는 데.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덥다, 여보.
어, 땀이 뻘뻘 난다 벌써부터.
응, 어, 벤치.
야, 여름 캠핑이다 이거.
어.
바닥은 정말 자연 그대로네요. 어, 저, 저 끝이 좋을 것 같아요. 저 끝에가 날 것 같아. 저 그늘진데.
저기 타프는 안 쳐도 되겠다, 여보.
어, 어, 저기 타프 없어도 되겠는데?
어.
자, 여보, 여기야.
어. 우와, 울창하다.
지금 여기가 계곡 사이트인데 여기가 다 층층이 이렇게 사이트가 다 돼 있어요.
음. 음.
안 작가?
와.
지금 요 앞에도 그늘이 많이 져가지고 좋은데 제일 좋은 자리가 안 작가 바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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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여기 완전 나무가 엄청 우거져 있어요.
여기? 오. 나무
타프 전혀 필요 없는 그런 자리 여기입니다. 요 자리에 오고 싶었어요. 위에 보면 나무가 완전 빼곡해가지고 햇빛이 전혀 하나도 안 들어와요.
울창하다.
아, 이렇게 완전 요 자리 좋은 것 같아요.
이 자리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는 요 자리가 명당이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로 저희가 저쪽에서 저희 캠핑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하고 딱 혼자 오신 분이 계시거든요.
혼자 계신 분.
바로 옆이라 저희가 그늘이 너무 많아가지고 좋긴 한데 저희가 또 촬영한다고 또 떠들고 또 밥 먹는다고 달그락거리면은 혼자 조용히 쉬는데 너무 방해가 될 것 같아가지고 저기보다는 조금 안 좋지만 그래도 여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보.
맞아.
그지? 여기 앉을까 저기?
어, 어. 오.
네, 저기로 좀 이동을 해가지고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여보 팔 세트 같다.
어. 자, 그러면은 여기서 아무도 없으니까 마음껏 떠들면서 한번 오늘 일 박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자리로.
요 자리에요. 바로 앞에 여기 계곡인데요. 여기가 도마치 계곡 줄기예요. 여기 거의 하류 정도 되고 상류는 이쪽으로 계속 트레킹해서 올라가야 돼요. 계곡 상류까지 올라가면 물은 더 많아지고 깊어질 거예요.
어, 물 맑아.
자, 올 여름 삼 계절을 위해서 산 새 텐트, 경량 텐트입니다. 요거 한번 개시해 볼게요.
신상입니다.
네. 텐트 두 개가 분리되어 있어 가지고요. 따로따로 담아갖고 왔어요. 요거는 텐트 스킨. 폴대는 안작가 배낭에.
진짜 이제 여름인가 봐요. 어우, 텐트 하나 그냥 경량 텐트 아무것도 아닌 거 쳤는데 막 빈혈이 핑 도는 게, 의자만 좀 세팅하고 좀 맥주 한잔 먹고 좀 쉬고 좀, 좀 이따 할게요. 여름에는 서두르면 안 돼. 지쳐. 아.
어우. 한잔 해야겠다, 먼저.
<laughs> 오늘의 맥주는 켈리입니다. 요즘 요놈이 맛있더라고요.
아우, 시원하다, 여보.
나, 오케이.
당신도 한잔해. 어우, 시원하다. 괜찮지, 여보?
아, 시원하다. 야, 이제 맥주가 맛있는 계절이 왔어요, 여러분.
이 맛에 하는 거야.
참, 세월이, 이 유튜브 찍다 보면은 세월이 금방금방 가는 것 같아요.
맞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가 정말 후딱후딱 지나가는 것 같아요. 평상시는 더 빨리 지나가는데 유튜브 하면 더 빨리 지나갑니다. 벌써 여름이에요. 아, 야, 진짜 푸르른 오월 녹음이 우거진 이 자리가 진짜 끝내주네요.
멍 때리기 좋다, 여보.
아.
사랑해요, 맥주. 어.
네, 요번에 새로 구입한 씨투써밋텔러스2 경량 텐트 하나 쳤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위에 그늘이 너무 많이 조성돼 가지고요. 타프가 딱히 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정말 초미니멀 장비만 가져왔습니다. 인디언 행어, 그리고 탁자 두 개, 그리고 체어, 이렇게만 딱 설치해 놓고 오늘 하룻밤을 좀 보내볼 거예요. 그렇게 저희가 한 이십 분 정도? 이십오 분 정도 걸어 들어온 건데 그렇게 오래 걷지도 않았는데 오늘 이상하게 텐트 치면서 그냥 핑핑 빈혈이 오고 막 머리가 핑핑 도는 게 안 작가하고 둘이 진짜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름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앞에는 계곡이 있기 때문에 계곡물 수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앞에 가보면은 저기 상류 쪽으로 올라가야지 수량이 많을 것 같고, 여기는 그냥 시냇물 졸졸졸 흐르는 그 정도, 발은 좀 담글 수 있겠다, 그런 정도입니다. 안 작가, 계곡 view 멋지죠?
어, 어, 좋은데? 어.
<laughs> 어, 이게 재미야 여보, 이게 재미야.
나물 뜯어서 같이 먹어야 되나? 어.
여러분, 이게 재미입니다.
이 맛에 오는 겁니다.
<laughs>
되었어.
음. 와.
짠.
자, 한잔 할게요 여러분. 음. 야,
어우, 너무 시원해.
오이는 사랑입니다. 이제 저는 오이를 토핑하는 거 제일 좋아해요.
우리 작년에 그 계곡 캠핑에서 여보 이렇게 먹었었잖아.
음.
아우, 너무 떡됐다.
아, 아, 진짜 벌써 여름이 왔네요. 계곡 바람이 막 불어온다.
어, 시원하다. 선풍기가 필요 없다, 여보.
와.
너무 시원해.
아. 여기는 포천 도마치 자연 그대로 캠핑장입니다. 오토 캠핑장은 아니고요. 차가 들어올 수 없고 백패킹 채비로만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캠핑장이에요. 그래서 백패커들이 많이 오는 그런 캠핑장입니다. 바닥은 어, 캠핑장 이름하고 똑같이 자연 그대로 있는 그대로 그냥 이렇게 해놨고요. 파쇄석은 아니고요. 대신에 이 계곡 쪽으로는 따로 타프가 필요 없을 정도로 나무들이 많이 우거져 있어 가지고 그늘이 많이 형성이 됩니다. 텐트 하나만 치고 캠핑하면 될 것 같아요. 바닥에 이 레드카펫을 따라서 쭉 가시면은 저기에 시설들이 있어요. 개수대, 화장실, 샤워실, 매점. 여기는 캠핑비가 인당 만 원이에요. 만 원. 혼자 오면 만 원, 둘이 오면 이만 원. 인당 만 원이라서 어, 바닥 상태는 그냥 자연 그대로라서 뭐 파쇄석이 없어도 그렇지만 이 시설들은 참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만 원짜리 캠핑장 치고는 참 잘 돼 있다.
화장실이 깨끗하게 돼 있어요. 개수대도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두 대가 여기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마치 편의점, 얼음, 아이스크림. 여기 캠핑장에 있는 계곡은 계곡물이 너무 없어. 예, 하류라서 그런지 별로 계곡 느낌이 좀 나지가 않아 가지고 조금만 올라가 볼게요. 저 위에는 좀 계곡이 좀 수량이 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오늘 와.
여기가 여보 우리 예전에 도마치 계곡 노지 백패킹 갔던 그 길이잖아요.
맞아, 가는 길이잖아. 맞아, 이 길이야.
우리 여기 가면서 막 뱀도 만나고 막 <laughs> 어, 독사 만나고 막 그랬었잖아.
어, 맞아. 진짜 너무
와, 여보 이제 좀 숲 느낌이 난다.
그래?
이제 서늘해지면서 이 숲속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응. 그런 것 같아?
자, 여기가 예전에 저희가 봤었던 첫 번째 계곡 스팟이에요. 여기로 들어가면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그만해.
하나, 둘.
뱀 없어.
하나, 둘.
여기가 딱 평평한 자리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절벽이고요.
물 되게 많다.
여기에 이렇게 물이, 아, 위로 좀 올라오니까 상류로 좀, 상류가 아니고 이건 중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이 좀 있네요, 여기 오니까. 이 도마치 계곡은 군데군데 물놀이 스팟이 꽤 있어요. 수심도 꽤 있고 놀 수는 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 오시더라도 깨끗하게 쓰레기는 치우고 가셔야 되는 거 아시죠?
물이 맑아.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캠핑장으로 돌아갑니다.
갑시다.
음. 아, 좋다.
음.
이제 일몰 시간이 돼가지고 해가 서서히 지고 있는데요. 음, 컴컴해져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계곡물이 졸졸졸졸 흘러서 물소리가 그렇게 크지도 않고 듣기가 좋네요. 안 작가, 오늘 저녁은 뭡니까?
어? 오늘 저녁은 항정살 구이하고 순두부찌개랑 같이 해가지고 먹으려고.
그래요?
응. 나는 이거 따를게요.
오케이. 자, 한잔 할게요, 여러분.
한잔할게요.
짠.
짠.
음.
음.
이 잔이 이 백패킹 갈 때 쓰는 잔이라 일반 소주잔에 한 반밖에 안 돼.
음. 그런가?
어. 이 소주잔에 반밖에 안, 안 되는 걸 또 꺾어 마시라 그러면 도대체가 뭐.
음. 짠.
와. 음. 소금만 찍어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 음. 김치 쫙 빠지고. 음. 자, 여러분, 이번에는 판을 바꿨어요. 요거, 요 돼지 가브리살인데 요건 요 석쇠에다 구워야지 맛있거든요. 기름이 많이 안 나올까? 한번 구워볼게요.
모르겠어.
어, 확실히 돼지고기다 불나네, 불나.
안 되겠다. 음.
그래도 한번 구워봐요, 뭐.
음. 여기다 굽는 게 더 맛있어. 오.
와, 씨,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무래도 돼지고기다 보니까 기름이 막 떨어져가지고 <laughs> 불나고 난리 났어요. 이 소고기만 구워야 되나 봐요. 아, 여기다 구워야지 이렇게 노릇노릇해서 맛있는데.
그러니까.
일단은 요 네 첨만 굽고요.
어, 맞아.
다시 더 팬으로 옮겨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가브리살 뭐 익은 거하고 한번.
한 잔. 짠.
음,
여보, 소금에 찍어 먹어보자.
음, 요게 그거하고 이게 다 익은 것 같아.
다 익은 건가?
어.
조금 덜 익은 것 같아.
소금에다만 착 해서 안작가를 줍니다. 어때?
와우.
확실히 숯불은 숯불이지?
어.
그리고 석쇠에다 구운 게 맛있지?
어우, 담백하니 진짜 맛있어, 여보.
완전 맛있어? <laughs>
불맛 나지, 여보.
역시 고기는 석쇠다.
음.
어, 팬이야 아니야.
그냥 여기다 거먹을까, 계속?
진짜 불이 나니까 막 기름 떨어져가지고. 아, 요거만 굽고 어디 팬에다 옮겨야 되나?
그냥 이대로 계속 거먹자.
아, 이렇게?
음. 맛있다.
진짜 맛있네.
음.
어우, 연기가 다 나한테 와.
음.
오, 우후.
원래 미남한테 가는 거야.
아, 한숨 줄게.
음.
야, 오늘은 진짜 주거니 받거니 완전 좋다. 자, 한 잔, 짠.
음. 짠.
오.
아, 요것도 확실히 석쇠다 보니까 맛있네. 음.
음.
<laughs>
무슨 날이야, 뭐.
미쳤어, 미쳤어. <laughs> 맛있어.
응.
어, 무슨 만원짜리 캠핑장이 이렇게 멋져.
그러니까.
응? 조명까지. 야.
이 자리 이쁘다, 여보.
음. 아, 요 자리, 요 자리 괜찮아요. 여기, 여기다 텐트 이렇게 치고, 아, 나무에 조명까지 이렇게 딱 하니까 너무 예쁩니다, 밤에. 예전에 결혼식 할 때 레드카펫 걸어보고는 그 다음으로 멋진 길입니다. 아, <laughs> 여기가 어디 가는 길이냐고요? 천국이 아니고요. 화장실 가는 길입니다. <laughs> 너무 멋집니다. 여보,
끝.
아니 무슨 화장실 가는 길이 이렇게 멋있어. <laughs> 어?
그러니까.
저희가 화장실이거든요. 아니 무슨 화장실 가는 길이 이렇게 멋있어. <laughs> 무슨 결혼식 레드카펫 걷는 것 같아. 자, 뭐 얼른 우리 볼일 보고 들어가서 얼른 잡시다.
응. 응. 그럽시다.
자, 가. 여보, 이쪽이야.
응? 아, 그런가?
아, 너무 기분 좋게 잠에서 깼어요. 물소리도 정말 잔잔하게 계곡 물소리가 들려서, 아, 지금 한 새벽 여섯 시 정도 눈을 딱 떴는데 머리가 너무 맑은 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잘 잤어?
어, 잘 잤어.
완전 잘 잤지?
어.
너무 상쾌하게.
계곡 물소리 잔잔하게 들으면서 잘 잤어.
그치? 물소리가 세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근데 좀 쌀쌀하더라.
저기 또 왔네.
음, 여보, 이거 벌써 많이 익었다.
이게 뽕나무야, 그지?
음. 아, 진짜.
만원짜리 캠핑장에서 장비 정리 다 하고 어느 정도 걸어 나왔는데요. 조금만 가면은 이제 저희 차 대는데 다 올 것 같아요. 아, 하룻밤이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계곡 물소리, 숲속 내음, 안작가와 함께 재밌고 즐거운 밤이었는데 안작가 어땠어요?
너무나 좋았어요.
<laughs> 간결해 항상.
<laughs>
자, 그럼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작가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Only I could build a tower, pierce right through the clouds. Saxophones at every hour. Who hasn't heard of me now? Then will I have had enough of trying to keep myself real tough?